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하하, 슬랑도 이쁘게 꽃이, 예, 몽오리가 지더니 올라오네요. 아우, 이뻐요, 이뻐요. 아우, 사랑스럽네. 예, 선인장이 한창 꽃이 핍니다. 사랑이었습니다. 예, 이쁜 아이 보러 갑시다. 야, 제이드스타 묵둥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게 화면에 이게 제대로 잡힐지 모르겠는데요. 완전 봉황으로 딱 묶여 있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봉황으로 사이즈도 크고요. 지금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 예, 물을 달라. <clears throat> 애들이 시위하겠어요. 예. 아유, 갑자기 아침에 왜 이래 목이. <clears throat> 제이드스타. 예. 예, 완전 봉황으로 생긴 제이드스타 12,000원입니다. 어우, 예, 이런 아이가 많으면 좋은데, 아유, 없어갖고. 어떻게 이렇게 봉황으로 되지? 또 처음 보네요. 예. 아우, 예, 메릴그림. 짱짱 묵은 메릴그림. 예, 불이 납니다. 불이 나. 예, 완전히 뭐 밑에 좀 내려가 있어가지고 얘도 분갈이해서 올려줘야 되겠죠. 메릴그림은 언제든지 언제 봐도 매력적이고 멋진 아이예요. 어우, 상당합니다. 완전 불꽃이 불꽃이 파파파. 돌기 마리아 그 와우, 완전히 <clears throat> 돌기 돌기 돌기. 얘도 완전 대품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진짜 멋지죠. 얘는 돌기가 진짜 도드라지게 많이 났네요. 예, 무거운 무거운 묵둥이. 작은 아이 여리게 나온 아이 아닙니다. 예, 돌기 마리아 그 12,000원입니다. 제가 자꾸 요런 애들이 눈에 띄는 거는 명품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그죠? 네, 명품창 저렴한 가격 나이팅게일. 예, 나이팅게일입니다. 아, 예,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요. 예, 어떻게 할깝쇼? 네, 정말 잘 생겼습니다. 쩔쩔 먹었습니다. 쫄쫄 쫄쫄, 예, 쫄쫄 먹도록, 예, 한 엽에다가요, 예, 쫄쫄 먹어가지고 그냥 뭐지, 꽃대도 막 중간에 끼어 있고, 요건 분갈이 해주면서 빼면 됩니다. 나이팅게일 13,000원입니다. 네. 자, 오늘은 명품창으로 가봅시다. 로메오, 로메오. 예, 요건 분갈이 되어 있는 아이, 예, 얼굴이 쫙 벌어지고 있죠. 네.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아우, 그냥 막 난리도 아닙니다. 예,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듭니다. 로메오. 예, 넌 뭐야, 밑에 애기를 품고 있잖아.
너무 멋집니다. 예, 물이 이렇게 진하게 듭니다. 아이가 분갈이해서 이제 넓은 데서 어깨를 쫙 빌려니까, 예, 이제 물이 조금 빠져서 요렇지. 아, 똑같습니다. 로메오 20,000원입니다. 와우. 예, 원종 배션도 한몫합니다. 예, 오늘은 뭐 명품창으로 막막 가봅시다. 한몫하는데 한번 봅시다. 이야, 끝내줍니다. 예, 짤뚱하고요. 짤뚱하고, 예, 그렇습니다. 요래 봐도 모양새가 굉장히 굉장합니다. 예, <laughs> 굉장합니다. 네, 예, 이름을 사장님이 가르쳐 주신다 했는데, 예, 아직 제가 연락을 못 받았어요. 비싼 창으로 왔는데, 이 비싼 창이, 예, 뭐, 예, 사정상 저에게 저렴이 주셨습니다. 잘 생겼죠? 정말 라인이 진하게 잡혔고요. 정말 멋집니다. 요 아이 그냥 뭐 사장님이 그 없이 그냥 12,000원 주셨어요. 12,000원 주셨으니까 저도 뭐 그렇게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드리죠. 요거는 까망이로 해주세요. 까망이로 하시면, 예, 제가 이름을 사장님한테 아는 대로 해드리겠습니다. 까망이 12,000원입니다. 예, 명품창이에요. 얘도. 요 이름이 유명한 농장에서 나왔는데, 아우, 이러시면서, 예, 지금은 바빠서 생각이 안 납니다 하고 주셨어요. 까망이 12,000원입니다. 네, 생김이 다르죠. 라우투스라는 아이입니다. 와우. 예. 이야, 색감이 끝내주죠. 어떻게 이렇게 형광빛이 이렇게 놔두는지. 야, 진짜 멋집니다. 라우투스. 예, 요렇게 색깔이 이쁘집니다. 가격 너무 착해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펜테라입니다. 펜테라. 와, 얘도 색감이 진짜 끝내주네요. <gasps> 요 그냥 가짜 같아, 가짜. 어떻게 요렇게 가짜같이 요렇게 이뻐요? 예, 9cm 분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네, 펜테라 12,000원입니다. 오늘은 명품창으로 쭉쭉 갑니다. 네, 메스콰이어입니다. 15cm 분에 쫙 식재되어 있는 진짜 멋진 아이들입니다. 예, 환엽에다가 얘가 제가 요새 본 창 중에서 좀 더 세련된 창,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창 같아요. 예, 색감은 이렇게 붉게 물이, 예, 라인을 타고 물이 들어가면서, 야, 진짜 너무 멋집니다. 15cm 분이 식재되어 있는데 보면 볼수록 사람의 눈길을 끌어요. 예, 쫙쫙 끄는 메스콰이어 25,000원입니다.
제가 어제 이 이름표가 다 지워져 가지고 희미해 가지고 제가, 예, 셔클라인입니다. 예, 셔클라인을 잊을 수가 없죠. 이렇게 얘는 애기도 잘 답니다. 애기도 잘 달고 요렇게 물 들려면 시간이 꽤나 걸려요. 제가 지금 애들 계속 키우고 있는데 이쁜 애들 물을 들게 하려니까 시간이 꽤나 걸려요. 예, 멋집니다. 셔클라인 단품입니다. 네, 뭐 베로니카입니다. 말해 뭐해죠. 베로니카가 저쪽에도 있는데 요 아이 요렇게 또 저렴하게 하나 왔어요. 예, 저렴 왔으니까 요거 하세요. 저쪽에 가면 25,000원짜리 언니가 있기는 한데 정말 그 언니가, 예, 멋집니다. 멋져요. 예, 베로니카 17,000원입니다. 네, 장이라고 하기엔 그런데 환엽 주피터입니다. 환엽 주피터 14,000원입니다. 엄청 있잖아요. 카리스마가 있어요. 얘가 일반 주피터는 그냥 편안한 감이 있는데 얘는 뭔가가 역동적인, 예, 카리스마를 뿜고 있어 가지고, 예, 분갈이 해준 아이거든요. 15cm 분에 꽉 차잖아요. 얘들도 지금 분갈이 하면 그렇게 꽉, 예, 찰 거란 말이에요. 환엽 주피터 14,000원입니다. 예, 멋진 주피터 추천합니다. 네, 가야입니다. 가야 어린 가야 어린, 예, 동생 가야입니다. 아우, 진짜 물이 들어야 되는데 자꾸 크고 있어요. 크고 있어도 뭐 이쁘니까 봐야죠. 가야는 뭐, 예, 여기에 요 아이가 물 제일 잘 들었네요. 물이 점점 들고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 보시면 되고요. 언니 보러 갈까요? 언니 가야입니다. 대품입니다. 손톱이 진짜 영롱하죠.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예쁜지. 예, 가야 22,000원입니다. 네. 어우, 어우, 대단합니다. 아우, 진짜 명품은 다르죠. 러스트네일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분갈이 다 돼 있고요. 얘가 지금 이제 확실히 얼굴을 제대로 자기의, 예, 모습을 뽐내고 있네요. 아주 그냥 고급지게, 예, 잘 형성되고, 예, 밑에 자구들도 엄청 잘, 예, 잘 여물게 나와 있죠. 멋집니다요. 예, 손톱하고, 예, 러스트네일은 약간 세련미가 있어요. 세련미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러스트네일 군생 단품입니다. 20,000원입니다. 칼데로니에입니다. 예, 대품이고요. 자연군생이고 자구를 달고 있고 얘도 붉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전체적으로, 예, 목이 많이 마릅니다. 목이 말라요. 예, 얘는 잎이 뭐 또 이렇게 돼 있네. 희한하네. 오려줘야 되나? 예.
자, 붙어서 나왔네요. 예, 요런 아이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얘는 여기에서 지 혼자 또 분질을 하네. 아이고, 독립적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요 또 아이가 또 나오고 있네. 예. 어머, 요는 요렇게 요렇게 앞, 예, 좌우로 팔처럼 나오네요. 어쨌든 칼데로니의 멋진 아이입니다. 20,000원입니다. 예, 우리가 뭐 가장 많이, 예, 접하고 멋진 아이 아메스트로 자연군생, 예, 12cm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예, 가격이 정말 많이 착해졌죠. 가격이 착해진 만큼 또 뭐 안 이쁜 건 아니고 계속 미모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아메스트로 12,000원입니다. 물이 뭐 쪽쪽쪽쪽 들고 있습니다. 예, 인디안 바손 제가 분갈이 다 해줬죠. 안에서 새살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뭐 말할 거 없습니다. 인디안 바손입니다. 20,000원입니다. 분갈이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식재하시면 됩니다. 예, 그대로 두고 나 하고 싶으면 그대로 흙 그대로 떠갖고 하시면 됩니다. 에로스, 예, 에로스, 예, 요거는 지금 동생이고요. 언니도 저쪽에 있네요. 그죠? 예. 색감이 말해 뭐합니다. 진짜 이쁩니다. 예, 언니 보러 갈까요? 네, 언니는 이렇게, 예, 삼두가 딱 독립적으로, 예, 잘 엮어져서 이것도 다 분갈이 되어 있습니다. 분갈이 되어 있으니까 콩나물이 분갈이 잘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에서 새 잎들이 쫙 나오고 있잖아요. 분갈이 한 지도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런데 벌써 자리를 잡고 이렇게, 예, 초록초록하게, 예, 다 하고 가장자리 얘도 분갈이 할 때는 목동이었어요. 예, 목동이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잘 성장하면 얘도 그냥 금방 대품 되겠는데. 예, 지금 또 12cm 분에 꽉 차 있거든요. 네. 네, 푸에블라 완전 뭐, 예, 봉황처럼 딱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놓은 듯해요. 정교하게 그냥 입장들이. 예, 푸에블라 대품 18,000원입니다. 요 아이는요, 단품이에요. 단품이고 그 농장에서 요 아이 제일 멋있더라고요. 뭐 데리고 왔습니다. 예, 일단 데리고 와봐야죠. 이쁘면. 그죠? 네, 마프랑입니다. 얘도 묵어 묵어서 이 손톱 끝이 표가 납니까? 예, 성장한다고 봄이라 완전히 예, 얼음땡 하고 있다가 좀 조금 조금씩 크다가 완전히 봄맞이해서 이때다 하고 완전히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예, 어우, 너무 색깔도 이쁘고 그거 건강하게 눈에 확 보이죠. 아, 요럴 때 진짜 보람이 있습니다. 마프랑 15,000원입니다. 네, 플랭크 얘는 철화에서 이렇게 풀려가지고 뚜두두두두두두 이랬습니다. 얘도요, 올 때는 물이 빨갛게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분갈이 해주고 했더니 성장한다고 물을 빼고 지금 자기 몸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예, 너무 멋있어요. 플랭크 18,000원입니다. 그렇죠. 환엽 스텔라가 이 정도는 환엽이 돼야 스텔라, 환엽 스텔라다 할 수 있죠. 예, 12cm 분에 꽉 찼습니다. 제가 물을 좀 묵혔어요. 그랬더니 혼자 그래도 잘 자라네요. 예, 묵둥이라 뭐 말할 거 없습니다. 마디게 키워서 멋지게 키워서 크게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비싸게 소개하려고요. 예, 환엽 스텔라 18,000원입니다. 이 환엽이 이렇게 환엽이 되면 언니는 어떻게 되고 동생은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네, 언니는 이렇게 됩니다. 와, 진짜 카리스마 끝내주죠. 대품입니다. 왕대품입니다. 예, 멋지게 되고요. 나는 키워보고 싶다. 네, 이렇게 키워보시면 됩니다. 예, 10,000원입니다. 환엽입니다. 이렇게 환엽되는 아이들은 예, 또 좀 다릅니다. 그냥 스텔라도 있거든요. 예, 요거는 환엽 스텔라입니다. 네, 10,000원입니다. 네, 핑크 탈론입니다. 핑크 탈론 대품입니다. 네, 15cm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얘도 지금 자꾸 큰다고, 예, 물을 빼고 있네요. 예, 빨갛게 물듭니다. 핑크 탈론이지만 빨갛게 물드는 핑크 탈론 20,000원입니다. 네, 멋진 핑크 탈론 20,000원. 그 옆에 살짝 좀 봅시다. 야, 니는 이름이 블루진인데 빨간 진으로 되어 있으면 어떡하니? 정말 이쁘네요. 예, 계속 12cm 분에 식재되어 있고 자연군생입니다. 예, 단품입니다. 어허, 블루진이 아니라 빨간 진으로, 레드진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진짜. 예, 얘는 먼저 식재하고 물을 좀 줬더니 얼굴을 쫙 펼치고 있죠. 여기 15cm 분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끝내주죠. 호주 레드 마리아. 오, 대단합니다. 네, 로제는, 이야, 진짜 로제는 대단합니다. 로제도. 예, 20,000원입니다. 3두 20,000원입니다. 1두 2두가 15,000원이었거든요. 딸딸 묵은 3두, 예, 20,000원입니다. 예, 잘생긴 우아한 미다스 보고 갑시다. 비싼 드레스 같은 미다스 왕대품. 아, 좋습니다. 예, 가격이 저렴해도 이거 봉황처럼 딱 오므러드는 불새가 정말 고급지고 이쁘네요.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오늘 지금 영상을 몇 번 찍는지 모릅니다. 자꾸 거꾸로 찍어 가지고, 예, 저기 계속 반대로 찍어 가지고 엉뚱한 게 바닥만 계속 나오고 해서 아침부터 왜 이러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영상이 한 뭐 몇십 분 좀 늦게 올라가겠죠. 예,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요. 저는 저녁에 여러분들과 데이트 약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시에 만나요. 뿅.